자, 지면에서 소, 초속 삼십 미터로 똑바로 쏘아 올린 물체 T초 후의 속도가 주어져 있습니다. 어, 자유 낙하 운동이지. 이렇게 쏘아 올려서 다시 이렇게 내려오는 운동입니다. 물체가 바닥에 떨어질 때, 어, 실제 움직인 거리를 구하라고 했다. 자, 바닥에 떨어진다. 바닥에 떨어진다는 것은 위치가 영이 된다는 겁니다. 바닥에 떨어진다. 처음 위치로 돌아왔기 때문에 위치 X라고 표현했을 때 X, T가 영이 되면 되겠다. 뭐 높이니까 H로 표현하자. 자, 그랬을 때 에이치티가 영. 그러면 속도를 적분해야지 위치, 높이가 나올 겁니다. 그래서 에이치티는 integral 영에서 T까지 삼십 티, 삼십 마이너스 십 티를 적분하게 되면 얘는 삼십 티 마이너스 오 티 제곱이 될 거다. 그러면 얘가 영이 되는 t를 찾아야 된다. 어, 오, t 빼면 육 되겠네. 그래서 t가 육일 때 높이가 다시 영이 돼서 바닥에 떨어지게 된다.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해야 되는 움직인 거리는 integral 어디서 영에서 육까지, 그 다음에 삼십 마이너스 십 티를 적분을 하면 되는데 삼일 때 한번 영을 지나지. 그러면 영으로 삼으로 끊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는 삼십 마이너스 십 티 중간에 있는 이를 넣어봐. 이 넣으면 양수니까 그대로. 그 다음에 삼에서 육까지 삼십 마이너스 십 티, 예, 이동 거리, 움직인 거리니까 절대값을 구하는 거야. 그러면 여기까지. 그러면 오를 넣어봐. 오를 넣으면 음수가 나오기 때문에 얘 마이너스를 붙여줘야 된다. 그러면 얘 계산해버리면 얘는 삼십 티 마이너스 오 티 제곱에 삼십 마이너스 여기는 삼십 티 마이너스 오 티 제곱에 육십삼을 대입하면 된다. 계산하면 답은 구십. 답은 오 번.